예, 영광 어깨동무입니다. 오늘은 아, 에이에스를 백수읍에 있는 아, 에이에스를 마치고 잠깐 그 근처에 있는 야산을 들렸습니다. 이렇게 저기 보시면 논도 보이죠? 이렇게 처음에 들어왔는데 아, 이, 이렇게 비둘기가 한 마리 사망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 보십시오. 사망해 있습니다. 상한 것 같지는 않은데 짐승도 이렇게 뜯어먹지도 않고 이렇게 있네요. 아, 오늘 이렇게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이렇게 이런 비둘기를 한 마리 보게 돼서, 산비둘기입니다. 산비둘기인데 저희 어렸을 때는 이 산비둘기도 아, 연탄불에 구워 먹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비둘기 한 마리 보입니다. 여하튼 여기 짬산에 오늘 한번 다녀보면서 괜찮은 개체가 있으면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영광 어깨동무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영광 어깨동무입니다. 한참을 돌아다니다가 지금 한 개체를 만났습니다. 먹란이고요. 아, 짝변에, 예, 짝변에 지금 보시니까 짝변도 보이고, 지금 입장이 지금 이게 떡잎 제일려 네 장짜리인데 아주 색감이 좋고, 음, 진청의 무광입니다. 지금 이 난을 지금 생강근이나 동자묘 같으면 채란해 가지고 한번, 아이고, 가물어서 금방 나오는 것 같은데, 예. 음, 생강도 달렸습니다. 이렇게 생강도 달렸고요. 아, 지금, 지금 보니까 발부가, 발부가 두 개가 달렸는데 토끼가 다 식사를 했나 봅니다. 산짐승들이 식사를 하시고, 지금 요것은 내 입장인데 하나도 상한 것이 없습니다. 여기가 약간 꺾였는데 상한 것이 없어요. 잎도 깨끗하고 잎 끝까지 깨끗하죠. 예, 끝에 보시면 짝변이고요. 아, 지금 진청의 무광입니다. 진청의 무광이어 가지고 한번 요것은 조금 배양을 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 떡잎들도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딱딱 이렇게 붙어서 있습니다. 이렇게 오가 있고요. 붙어 있고, 일엽도 이렇게 중입엽으로 끝이 약간 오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 밑에까지 잎이 이렇게 짧아지지 않고 똑같은 기장으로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중배는 불러 있고요. 그래서 요것은 한번 배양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어깨동무입니다. 아, 지금 탐란하다가 한 세 개체가 지금 눈에 띄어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요것은 입장이 내 입장인데요. 어, 까닥지변은 아닌데 약간 진청에 호대가 있는 것입니다. 요것도 지금 그 옆에 있는 건 아닌데, 요것은 입장이 새 입장인데, 요것은 입, 입, 잎이 아, 좋습니다. 입상이. 요건 입상이 좋고요. 여기도 하나가 있는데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입상이. 근데 요 세 개체 중에서 요 개체가 마음에 듭니다. 요 개체는 한번 채란해서, 요 개체도 아 요것도 괜찮아요. 엽육이. 요 두 개체는 한번 채란해 봐가지고, 아, 여기 모촉이 또 있네요. 요것이 뭐, 아, 뭐, 여기 모촉이 있는데도 어, 이게 그냥 이것도 뽑히네요. 발부가 없다면, 아, 두 촉짜리입니다. 두 촉짜리 생강근까지 달려 있고요. 아, 이것도 한번 제가 기대하면서 한번 배양해 보겠습니다. 요것도 한번 손으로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내가 봤을 때 <clears throat> 지금 이게 거의 목란계통입니다. 아, 뿌리가 이렇게, 아, 얘가 다 있네요. 뿌리가 보이네요. 이것도 생강근입니다. 보니까 생강근 맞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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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살려야 되는데, 아, 생강근 맞습니다. 이것도 다 살아있네요. 아이고, 이것도 생강근입니다. 요것은 제가 봤을 때 발부촉이, 아이고, 요것은 발부촉은 아닌데, 아, 발부촉 맞습니다. 요것은 다시 잘 심어 두겠습니다. 여기다 심어 줘야 되겠네요. 그 자리에다 더 깊숙이, 더 깊숙이 해서 심어주고, 옆에 흙과 자갈을 좀 갖다가, 예, 된 것 같습니다. 요 두 개체는 오늘 목란만 만납니다. 다 생강에 달려 있고요. 요것은 한 쪽짜리, 요건 두 쪽짜리입니다. 두 쪽짜리인데, 아, 진록편에 엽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엽이 굉장히 건실하고 이엽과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요것은 한번 배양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어깨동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영광어깨동무입니다. 여기는 영광읍에 있는 야산인데요. 아, 예전에 여기가 신화도 많이 나왔고 대주도 많이 있었던 지역이었습니다. 이렇게 간벌을 하고 나서부터 신화가 안 보입니다. 근데 여기 하나 신화가 올라왔는데 서가 아주 예쁘게 먹었습니다. 서가 예쁘게 먹어서 이게 대주인데 지금 채란을 한 건데요. 대주인데 지금 장애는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색상이 서가 아주 예쁘게 먹었습니다. 이건 아, 소멸성 같은데 모축에는 없거든요. 어떤 장애도 보이지 않는데 입장 내장이 다 이렇게 신화촉이 색감이 이렇게 잘 먹어 있네요. 그래서 요것은 채란해서 한번 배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